안녕하세요, Lyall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해외로 떠납니다. 인도네시아로 한 2주일간 다녀올 생각인데요. 제가 원래 해외여행을 엄청 좋아하는데 최근에 이런 시국 때문에 해외여행을 계속 못 가고 있었습니다. 거의 2, 3년 동안 해외를 못 나가고 있으니 뭔가 답답하고 또 역마살이 도지는 것 같아서 시간을 빼서 해외여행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제한 없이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쭉 나라들을 살펴보다가 인도네시아? 신박하네. 남들이 많이 안 가네. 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뭐 딱히 큰 이유는 없습니다. 보통 인도네시아 하면 자카르타나 발리를 많이 가는데 저는 이번에 족자카르타라는 지역으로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자카르타까지는 직항이 있어서 비교적 쉽게 갈 수 있더라고요. 지금 기내식이 나왔는데요. 저는 비빔밥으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어마어마한 맵찔이므로 고추장은 패스. 오, 뭐야 뭐야 뭐야. 간식으로 치킨 브리또도 주네요. 도착한지도 모르고 계속 잠만 자고 있었네요. 7시간 동안 자고 일어났더니 도착해 있었습니다.
저는 무사히 자카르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동남아를 만만하게 보는 게 아니었어요. 진짜 꿉꿉하고 빨리 들어가가지고 샤워하고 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괜히 긴팔 입고 와가지고 이렇게까지 더울 줄 몰랐네. 문 연 데가 하나도 없고 또 어디 마땅히 가야 될 곳이 없어서 일단은 여기 공항 내에 있는 캡슐 호텔에서 하루 정도 묵고 그 다음에 천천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가 오늘 하루 묵을 그 호텔인데 생각보다 깔끔하고 혼자 지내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Good morning입니다. 저는 이제 자카르타에서 족자카르타라는 도시로 넘어가려고 지금 국내 공항으로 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체크인 다 끝냈고 이제 족자카르타로 날아가려고 합니다. 공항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뭔가 공항 안에 정원도 있고 정갈하죠? 신기하게 생겼네요, 조금. 그리고 여기가 공항 자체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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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지고 저도 처음에 엄청 길을 헤맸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여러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잘 오게 됐습니다. 원래는 아침 조금 느지막이 일어나서 밥 먹고 심카드 사고 환전하고 다 해도 되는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땡겨졌다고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급하게 서둘러서 여러 사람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티켓도 끊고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커서 그런가 아니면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여기도 게이트 A4로 가라는데 지금 제 눈앞에 전광판에 게이트 A5로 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계속 바뀌니까 한시도 긴장을 늦추면 안 될 것 같아요. 공항 안에 이런 것들도 있고 예쁘다 여기 진짜. 한 이틀 연속으로 공항 입국 심사하고 이런 거 하면서 느낀 점이 생각보다 그렇게 빡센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심사가 이런 거 저런 거 서류가 많이 필요하다고 해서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막상 오니까 앱 같은 것도 필요가 없다고 하고, 그리고 서류들도 잠깐 한 번씩만 검사하는 정도? 여기도 우리나라처럼 야외 마스크가 해제됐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눈치 보면서 많이 쓰고 있어요.
공항에서 족자카르타 시내까지는 기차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50분 정도 논밭view를 보며 달리면 시내에 도착하게 됩니다.
Stasiun Yogyakarta, pintu keluar terletak sebelah kanan sesuai arah perjalanan kereta api.
족자카르타는 과거부터 문화와 예술이 발달한 곳으로 알려져 있고 화산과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여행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도시라고 합니다.
Hati-hati gerbang akan tutup. Pastikan kereta dalam keadaan tertib.
또한 물가도 다른 도시에 비해 저렴해 대학생들이 많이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Periksa dan teliti kembali barang bawaan Anda sebelum meninggalkan tempat duduk. Segenap kru yang bertugas pada perjalanan kali ini, mohon maaf apabila ada kekurangan dalam pelayanan selama menemani Anda dalam perjalanan. Atas nama PT Kereta Api Indonesia mengucapkan terima kasih atas kepercayaan Anda telah menggunakan jasa layanan kereta api. Sampai jumpa pada perjalanan berikutnya. Pelanggan ingkang satuhu kinurmatan, sekedap malih.
일단 첫인상이 굉장히 낯서네요. 자연과의 경계가 어디 있을까 싶을 정도로 사람 사는 도시가 갑자기 불쑥 나타나서 되게 신기합니다.
횡단보도가 있긴 하지만 다들 찻길로 건너다닙니다. 오토바이 드라이버들이 알아서 피해주겠거니 하며 목숨을 맡겨봅니다.
너무 무서워. 찻길 건너는 거. 네요.
걷다 보니 말리오보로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말리오보로는 다양한 가게와 음식점들이 몰려있는 거리입니다. 아직 코시국이어서 그런지 외국인은 저 혼자입니다. 커플끼리 데이트도 하고 친구들끼리 거리를 걸어다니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인도네시아 날씨는 습도가 엄청납니다. 낮에는 기온이 높고 더워서 땀을 많이 흘렸는데 저녁에는 또 비까지 내려서 정말 꿉꿉합니다.
지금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하네요. 일요일은 또 월요일에 출근해야 될 준비하니까 많이 없는 거고, 일요일에는 오늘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구석구석을 혼자 돌아다니기에는 무리가 있어 감사하게도 현지 친구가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저희 지금 템펙에 와서 뭔가 레몬티랑 생선 모시기를 시켰는데 한 7,000원 정도 나온 것 같네요. 좀 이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템펙은 생선과 타피오카로 만든 맛있는 인도네시아 어묵 요리인데요. 새콤달콤한 소스나 매운 소스를 부어서 먹습니다.
I'm gonna pour it for you.
Yeah, thank you.
Oh, just a little bit. It's gonna be too spicy.
오.
Okay. Oh, for me also. I like a lot. They have put the egg in it. But like this, the small size, they usually have the big portion.
아.
Can you see that?
아.
And this one is like, they mix it and it's even drier.
아.
Like skin of fish. Can you see? Skin the fish inside.
약간 어묵인데 생선 껍질 같은 걸로 해놓은 것 같구나. 이 소스가 뭔가 보기보다 엄청 맵네요. 어묵 튀김 맛이고 안에 계란이 들어가 있는 게 조금 신기.
The keychain, you don't want to buy it from your sibling. <laughs>
어, good, good.
It's where all the souvenirs from Jogja came from.
어.
We can with the negotiation here.
Oh, really?
Yeah, for example, they sell it 100 and you cannot just say yes with it.
아, yeah? 어.
Just let me know which one you like. And then, oh, say something in Korean, not English, they will understand. <laughs> You just say 이거.
<laughs> 이거.
<laughs> And I was like, try to make a negotiation with them. If you just want to interest and you say in English, they will make the price higher.
오케이, 오케이. 어, higher. 아, 오케이.
<laughs>
Let's haggle, haggle.
Oh, 이거 is in Indonesia is ini.
이니?
This is only in Javanese.
어. <laughs>
They only sell it in Java. You cannot find it in anywhere in the world.
어.
<laughs>
야시장에 옷이며 가방이며 전통 음식까지 다양한 기념품들을 팔고 있었지만 사실 저는 여행지 가면 기념품을 잘 구매하진 않습니다. 딱히 전시를 해놓지도 않고 몇 년 지나면 어디 갔는지 찾기도 힘들어지더라고요. 저는 기념품보다는 사진이나 영상을 웬만하면 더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여기는 사람도 너무 많고 덥기도 해서 친구랑 구경을 좀 하다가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이게 줄 서 있는 건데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이 표지판이랑 같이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거래요. 이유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왜 이렇게 줄 서 있는 거야 여기? You wanna take a picture with this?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너무 많은 사진.
<laughs>
The young lady is looking at you and you're talking in Korean, and they're like, oh, they're Korean.
아, really? 오늘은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밤도 늦었고 해서 숙소 가서 짐 정리를 좀 하고 내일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